천이백십구 번. 자, 피큐 조건이 있고요. 자, 명제에 이것과 이것이 모두 거짓이 되래. 거짓. 그러면 자, 요건 이 말은 뭐냐면 P가 Q에 포함되는 포함되면 안 되고요. 그죠? 거짓이 되는 거니까. 어, 그리고 어, 자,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돼도 안 돼요. 그쵸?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자, P하고 Q가 있을 때 어, Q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Q가 있고 Q의 여집합에도 포함되지 않으니까 여기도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부분도 존재하고 존재, 어, 이 부분도 존재해야 돼. 그러니까 어, P가 공집합이 되면 절대로 안 되고요. 당연히 P가, 그러니까 P차집합 Q 부분도 존재하고 P 교집합 Q 부분도 존재를 한다. 어, 요렇게 좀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면 요거를 그렇게 되도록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 되는데, 자, 조건 P는 일단 P는 써보면 어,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K를 더해서 케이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K 플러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Q 조건 요거는 인수분해 하시면 x 플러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오니까요. 자, 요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어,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자, Q가 이렇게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가 있어요. 그러면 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 여기 겹치는 부분도 있고 겹치는 부분도 있고 겹치지 않는 부분도 있어야 돼. 어, 그러면 요 저 P를 우리가 어떻게든 겹치게 그려야 되는데 그걸 왼쪽에 겹치게 그릴 수도 있고 오른쪽에 겹치게 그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참고로 얘네들 사이의 간격을 보면요. 간격. 어, 간격이 지금 사 차이 나거든요. 얘네들 얼마? 사 차이. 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차이가 육, 육 차이 나는 거고요. 그쵸? 그러니까 요 P가 만약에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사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돼도 음, 음, 여기 색칠되는 거고, 어쨌든 이렇게 돼도 여기 겹치는 부분이 있고 겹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얘가 차이가 사 차이기 때문에 여기 육 차이고 어, 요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딱 두 가지 상황만 그리면 돼요. 어떻게? 요 왼쪽에서 겹치는, 요렇게 겹치는 상황과 어, 오른쪽에서 겹치는 요런 상황. 그죠? 여기는 다 색칠되는 거고 요게 P예요. 요렇게 되는 거, 요렇게 되는 상황. 여기 Q예요. 아, Q가 아니라 P.
되네요. 자, 이렇게 이쪽 왼쪽은 케이 마이너스 이고 오른쪽은 k 플러스 이. 여기 케이 마이너스 이, k 플러스 이. 그러면 이 상황은 뭐냐면 마이너스 일 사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에 케이 마이너스 이랑 k 플러스 이가 있으면 되는 거고, 이게 색칠되어 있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가도 성립을 하게 되진 않죠. 어우, 미안해요. 여긴 되면 안 되죠. 이쪽은 돼도 되죠. 무슨 얘기냐면, 자, 요, 여기가 왜 등호가 이쪽은 되고 이쪽은 안 되느냐. 자, 여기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그려 보시면 돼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이렇게 해서 어, 지금 Q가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어, 요 얘기는 마이네, 만약에 케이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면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여기 색칠. 그러면 어, P가 Q에 그냥 완전히 포함되어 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P 차집합 Q 부분이 존재하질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까지 이해되죠? 어, 그렇게 확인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번에는 여기를 포함해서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포함되는 이런 상황이니까, 그죠? 어, 이때는 여기 P 차, P 차집합 Q도 있고, 그죠? 이쪽 부분도 존재하고, 요 교집합 부분에 마이너스 일이 하나 딱 들어가니까 요 교집합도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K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랑 같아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등호 여부 확인을 좀 정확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괜찮죠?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자, 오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는 어, 케이 마이너스 이는 같은 이유로 케이 마이너스 이는 같아도 되고요. K 플러스 이는 같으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얘가 K 플러스 이가 오랑 같으면 어, P가 Q에 포함되어 버리니까, 그죠? 그래서 요걸 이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푸시면 되죠. 아이고, 요렇게. 자, 이쪽은 K가 어, 일보다 작다는 거고, 여기는 K 넘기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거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푸시면 되니까 어, 요렇게 되거나 또는 또는 자, 이쪽에서는 넘기면 K가 칠보다는 작거나 같고, 요렇게 넘기면 삼보다 크니까 어, 요렇게 괜찮죠? 음. 그럼 모든 정수 K는 여기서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영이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사부터 사, 오, 육, 칠. 이거 다 더하면은 육이라서 이렇게 없애주시면 되겠고요. 더하면은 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